자, 이란 걸 몰랐던 과거의 신디님은 4,500만 원을 가지고 있어요. 4,500만 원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최대 이익을 낼 수 있을까?
네네.
8% 적금은 125씩 총 3년 4,500을 넣으면은 3년 동안 고작 555만 원을 주는데 5% 예금을 4,500 넣어놓으니까 3년 동안 675만 원이나 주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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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금을 들어야겠다. 이렇게 하고 예금을 들었어요.
음.
자, 신디님은 지금 앉은 자리에서 400만 원 가량의 손해를 봤습니다.
이거 안 했다고? 안녕, 신디와쏭. 자, 오늘은 파이어족 전문가인 이 송님을 모시고 <laughs> 저번에 제가 예고했던 적금의 예금하죠. 그걸 오늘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오늘은 저희가 한번 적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파이어족이라면은 제가 생각하기엔 반드시 친해져야 되는 그런 단어예요. 적금. 예전에는 좀 수익률이 낮다는 이유로 많이 좀 천대받았죠. 다들 주식이나 좀 코인 뭐 이런 거에 관심을 많이 갖고, 하지만 요즘은 되게 고금리 시대가 되면서 적금이나 예금에 관심을 많이 갖는 사람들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치, 그치. 부동산이나. 그런 것 같아요.
적금 예금에 그동안은 관심을 가졌던 게 좀 나이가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20, 30대는 거의 적금이나 이런 예금에 관심이 없었어요.
어. 맞아. 다 주식하지.
그치? 근데 요즘은 그런 20, 30대조차도 좀 적금 예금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다.
음,
그런데 이 적금이라는 게 이름은 되게 친숙하잖아요. 뭐 어릴 때부터 되게 들어왔던 단어고.
그쵸.
근데 이 적금을 제대로 활용하는 분은 거의 못 본 것 같긴 해요.
저축을 꼭 해야 된다, 막 이러고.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이 적금이라는 거를 이름 그대로 매월 달달이 그냥 불입하는 용도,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이런 용도로 활용을 하고 계실 텐데,
근데 잠깐만요. 근데 활용을 한다는 게 적금은 그냥 진짜 네 송님 말대로 그냥 붙는 거 아니야, 한다 한다. 근데 그 뭘 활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이런 말을 할 때마다 제가 영상에 적금을 이용하라, 나는 적금을 이용해서 하고 있다 라는 영상을 올릴 때마다 늘 달리는 댓글이 적금이 예금보다 금리가 높아도 예금의 수익률이 더 낮다, 이런 댓글이 거의 빠지지 않고 달려요.
응, 맞아. 응, 응.
적금은 그건 허황된 금리다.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당연하게 그렇잖아.
그래서 오늘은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몰랐던, 뭐 물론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응, 응, 응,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몰랐던 적금의 또 다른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심지어 이거를 현직 은행원 분들하고 얘기를 해봐도 모르는 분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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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걸 알아도, 이 단어를 알아도 이게 정확히 어떻게 되는 건지 그런 건 모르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저도 이 선납이연이라는 제도를 아예 몰랐고 저번 송님이 이걸 저한테 대략적으로 알려줬는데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시겠죠?
너무 어려워요.
아니, 되게 쉬운 얘기인데, 그러니까 오늘 제 설명을 듣고 나면은 신디님도 그리고 다른 분들도 다 쉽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어려워요. 어. 그러면 아주 쉽게 알려주세요, 좀.
아주 쉽게. 일단 그럼 이 선납이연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이 제도를 이용한다고 해서 선납이연 전략이라고 하는데, 일단 선납이라는 거는 우리가 적금을 들 때 만약에 뭐 하루 이틀 늦게 낼 수 있잖아요.
전략까지. 어.
불입하는 날짜에 비해서. 근데 우리가 그걸 하루 이틀 늦게 내면 어떻게 돼요? 적금이 사라져요?
아니, 하루 이틀 늦게 받는 거 아닌가?
그쵸. 이제 그걸 이연이라고 하죠.
어.
이제 만기일이 이연된다.
아구나. 아, 어.
근데 만약에 만기일이 이연된 상태에서 내가 다시 좀 더 빨리 내. 그럼 선납입이 되는 거죠.
어. 어, 어, 어.
그래갖고 다시 이연일이 땡겨져요.
이제 그걸 선납이연이라고 하는 이제 제도고, 이제 이 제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적금을 하루 이틀 늦게 넣어도 걱정을 안 하는 거죠.
아, 그치, 그치.
근데 이 제도를 이용한 이제 전략인 건데, 쉽게 말씀드리면 이 제도를 이용해서 예금은 거치식이고 적금은 적립식이잖아요.
응, 응. 그쵸.
적립식인 적금을 거치식인 예금처럼 활용을 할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되냐고. 아니, 그게 되면 다 했지.
적금을 일단 근데 예금처럼 활용해야 되는 이유는 A은행이라는 데서 상품을 내놨다고 칩시다.
응,
예금 상품, 적금 상품 두 개를 동시에 내놨어요. 그럼 결코 이 이율이 같지가 않아요. 항상 예금은 이율이 낮고 적금은 높아요.
맞아. 응, 맞아.
예를 들어 예금이 요즘 한 5% 정도라고 하면은 적금은 뭐 거의 한 7에서 8%?
응, 응.
그 정도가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음, 맞아, 맞아.
적금은 같은 이율일 때, 예를 들어 예금도 5, 적금도 5일 때 똑같은 금액 1200이라는 돈을 예를 들어 적금을 매월 100씩 넣고 예금은 1200 한 번 예치하잖아요.
응, 응.
그럼 최종적으로 받는 돈은 적금이 적어요. 이율이 높아도. 이율이 같아도 적고 이율이 높아도 적어요. 왜냐면 같은 돈을 넣었을 때 적금의 이자는 예금 이자의 보통 한 53에서 54% 그 정도가 되는 건데, 일단 이걸 이해하려면은 적금의 구조라는 걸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 구조요?
제가 여기다 이걸 잘 넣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픽으로 한번 멋지게 좀 넣어 볼게요, 나중에.
<laughs> 구조라고 하니까 머리가 아픈데.
아니요. 되게, 되게 쉬운 얘기예요. 간단한 얘기고, 예를 들어 신디님한테 12라는 돈이 있다고 합시다.
어, 12?
12. 1년 12달 쳐갖고 12라는 돈이 있다고 칩시다. 12라는 돈을 매월 1씩 쪼개서 넣는 게 적금이에요. 그리고 예금은 12라는 돈을 한 번에 넣고 12달을 예치하는 게 예금이죠.
한 번에 넣어가지고 계속, 응, 응,
그러면 이거를 예금도 적금처럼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은 1이라는 돈을 12번을 나눈 다음에 1, 1 모두가 12개월씩 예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응, 같이 가는 거지.
그러니까 1짜리 12개월 1짜리 예금을 12개를 드는 거랑 마찬가지잖아요.
출발선이 그러니까 같다는 거지. 12개의 이 1이라는 숫자가 출발선이 같아서 쭉 간다는 거지.
그쵸.
12개월 동안. 응.
근데 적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처음에 넣은 1은 12개월을 가요. 두 번째 넣은 1은 11개월을 가겠죠?
아, 그쵸.
세 번째는 10개월, 네 번째는 9개월 이런 식으로 쭉 가서 마지막에는 한 달만 가겠죠.
한 달. 어.
그러면은 이거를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은 12개월짜리 예금 하나, 11개월짜리 예금 하나, 10개월짜리 예금 하나 이렇게 드는 거랑 같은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응. 아,
12개로 쪼개 생각을 해보면은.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지금 제가 그린 거 멋지게 그린 거 보이죠?
아, 예. <laughs> 마음.
그럼 보시면은 예금 그래프는 이렇게 네모난 모양을 하고 있지만 적금 그래프는 이렇게 세모난 모양을 하고 있죠.
어. 아, 그렇겠네.
그럼 이 면적이, 적금 그래프의 면적이 예금 그래프의 53에서 54% 정도가 보통 나온다.
대박.
그렇기 때문에 이자도 53에서 54%가 된다.
아, 그래서 적금이 이율은 높은데 이자가 낮구나.
이게 기본적인 적금의 구조인데, 근데 자, 그래갖고 이게 선납이연이랑 무슨 관련이 있냐. 우린 이걸 지금 월 단위로 쪼개봤잖아요.
응.
이거를 일 단위로 쪼갤 거예요.
머리 아파.
일 단위로 쪼개는 이유는 이 총 얼마의 돈이 며칠간 묶여있나를 구하는 거예요.
음. 아, 왜요?
그러니까 예금으로 예를 들면은 12라는 돈이 365일간 묶여있는 거잖아요.
어, 네네.
그러면 이거를 곱하면은 총 4380만큼의 금액이 묶여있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 4380이라는 수치는 그냥 금액이 얼마만큼 묶여있나, 금액 일자를 곱한 거예요. 그럼 예금은 12씩 365일을 묶었을 때 4380만큼 그게 생기는데, 적금은 이렇게 1, 1, 1, 1, 1씩 해서 12개월을 묶었을 때 2382라는 수치가 나온다.
음, 음,
근데 이 2382라는 수치는 1월 1일 날 넣었을 경우 기준이고, 이거는 2월에 넣냐 3월에 넣냐 따라서 그 수치는 달라져요.
음. 아, 그 월마다 그 일자가 다르니까, 어, 음,
일자가 다르니까. 그쵸? 근데 아무튼 이걸 구한 이유는 예금은 그냥 우리가 넣어놓으면은 딱 4381이 채워져요. 적금도 우리가 그냥 그 납입 일자에만 불입을 제대로 하면은 2382라는 이 수치가 채워지는데, 그러니까 이 2382는 우리가 최종 목표를 맞춰야 되는 숫자가 되는 거야.
음, 음,
예를 들어 어떻게 할 거냐면 맨 처음에 우리는 1이라는 걸 넣고 다음 달에 1을 넣고 다음 달에 1을 넣는데, 그렇게 안 하고 첫 달부터 6을 넣을 거예요.
음. 아, 왜요?
이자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아, 그래요?
이 적금도 결국 내가 1월 1일 날 가입을 했다 치면은 2월 1일, 3월 1일 쭉 제대로 넣었을 때 나온 수치가 2382인데, 이거를 우리가 선납이연인 걸 통해서 2382라는 수치만 맞출 거예요. 대신에 넣는 불입일자를 되게 다르게 할 거예요.
음,
왜? 적금의 예금화를 위해서. 예를 들어 지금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냐, 우리가 12라는 돈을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음, 음.
12. 그 중에 6이라는 돈을 첫날 넣을 거예요. 원래는 첫날 1 넣고 두 번째 달에 1 넣고 세 번째 달에 1 넣고 하는데 그냥 첫날 6을 넣어버릴 거예요.
어, 맞아. 어, 그래도 돼요, 근데?
마치 예금처럼 넣어버릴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6이 남았잖아요.
어, 100이 남았지.
그 6 중에 5는 만기 하루 전에 넣을 거예요. 만기 딱 하루 전.
아, 어, 어, 음, 음.
그 이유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1이란 돈이 남았잖아요. 이 1 가지고 선납 이연을 맞출 거예요. 일자를.
아, 그, 네가 말한 2천 얼마?
그쵸. 아까 2382라는 수치를 맞춰야 된다고 했잖아요.
응, 응,
계산을 해보면은 처음에 6을 넣었잖아요.
네,
이 6이란 돈은 365일을 갈 거예요. 그쵸?
네,
그럼 이 6이란 돈을 365일 동안 넣어놓으면은 6 곱하기 365 하면은 2190이라는 수치가 나오겠죠?
응,
그리고 나머지 5는 만기 하루 전에 넣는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5라는 수치가 나오잖아요. 하루 있으니까 딱 일자 곱하기 금액 계산을 하면은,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맞춰야 되는 숫자 2382에서 2190을 빼고 거기다 5를 한 번 더 빼면은 남은 수치는 187이죠.
네, 네, 응, 응, 응.
그럼 우리가 맞춰야 되는 일자는 187일이 남은 거예요.
아, 아까 그 1?
아까 1 남은 거 있죠. 이걸로 187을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중간에 넣어야겠네. 187 수치에 넣어야겠네.
그쵸.
어, 음.
187일 전, 만기로부터 187일 전에 넣으면은 그 돈이 187일 동안 1이 있으면서 187일이라는 수치를 맞추겠죠. 이렇게 넣으면은 만기에 총 2382라는 수치가 맞춰지면서 우리가 매달 1일 날 정기적인 날짜에 납입한 거랑 같은 수치가 맞춰지는 거예요.
아, 음. 똑같아.
이걸 선납이연이라고 하고 만기 187일 전이라고 했으니까 그 1을 6월 28일 날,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6을 1월 1일 날 넣고 1을 6월 28일 날 넣고 그리고 12월 31일 날 만기 하루 전에 나머지 5를 넣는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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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하면 2382라는 수치가 맞춰지면서 만기날 이상 없이 돈을 받을 수 있게 된다.
아, 아, 그게 선납이연이에요?
그쵸. 이게 선납이연이라는 거고.
아니, 그게 되는 거예요?
되죠.
그게 프로그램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렇게 넣어도 돼요?
그럼요.
이 수치를 맞추는 게 관건이고, 핵심인 거네.
핵심인 거지. 근데 이걸 해도 결국은 내가 그냥 적금 매월 정기적으로 불입한 거랑 똑같은 돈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자라는 건 정해져 있어요. 결국 계약할 때 딱 얼마를 준다가.
음,
근데 이걸 넣는 방식의 차이인 건데, 그럼 왜 우리가 이렇게 불편하게 넣어야 하냐? 그냥 똑같이 넣고 똑같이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할 거냐면은 우리는 예금자 보호라는 걸 갖고 있잖아요.
그래, 맞아. 이렇게 넣나, 저렇게 넣나 똑같은 거죠. 응,
예금자 보호 5천만 원. 이제 이걸 가지고 실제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여기 A라는 은행이 있습니다.
응.
A라는 은행에서 3년 만기 5%짜리 예금하고 3년 만기 8%짜리 적금을 출시했는데, 자, 선납이연이란 걸 몰랐던 과거의 신디님은 현재 지금 4,500만 원을 가지고 있어요. 4,500만 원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최대의 이익을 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네이버 이자 계산기를 두들겨 보게 되었죠.
네네네. 응,
8% 적금은 125씩 총 3년 4,500을 넣으면은 3년 동안 고작 555만 원을 주는데 5% 예금을 4,500 넣어놓으니까 3년 동안 675만 원이나 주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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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금을 들어야겠다. 이렇게 하고 예금을 들었어요.
음.
자, 신디님은 지금 앉은 자리에서 400만 원 가량의 손해를 봤습니다.
이거 선납이연 안 했다고?
하지만 같은 시기에 저는 선납이연 전략에 맞춰서 8% 3년짜리 적금을 월 납입금 236만 8천원을 잡고 가입을 할 거예요. 이거를 238만 6천원을 잡는 이유는 아까 제가 12일 때는 6을 넣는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지금은 36이잖아요. 그럼 절반인 18을 넣겠죠.
네.
거기다 중간 납입까지 하면은 19가 될 거예요.
음, 네네네.
4,500을 19로 나눈 금액이 236만 8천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금액을 뭐 기간 따라 다른데 12개월이면은 6 플러스 1을, 24개월이면 12 플러스 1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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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절반에, 아,
36개월이니까 18 플러스 1 이렇게 할 건데, 그래갖고 저 같은 경우는 236만 8천원에 18개월치 4,262만 4천원을 넣을 거예요. 한 번에 바로.
어,
그리고 36개월짜리니까 18개월 뒤, 거의 약 18개월 뒤인 어느 날에 일치 236만 8천원을 넣을 거예요.
어,
이렇게 되면 18개월이 되는 그 달에 제 통장에 들어간 돈은 4,499만 2천원이 돼요.
아. 그 마지막에 오를 넣어야지.
5가 아니라 이제 17이죠.
아, 맞네요.
4,499만 2천원이 됐잖아요.
네.
이거를 넣어놓고 이제 만기일까지 기다릴 거예요. 만기 하루 전까지.
아,
자, 이렇게 기다리는 이유는 뭔 것 같아요? 예금자 보호.
자, 이게 지금 적금으로 예금을 만든 거예요. 4,499만 2천원짜리 예금을.
아,
자, 그리고 지금 36개월치 중에 19개월치를 넣었으니까 나머지 17개월치도 넣어야겠죠?
네.
이건 만기 하루 전에 넣을 거예요. 만기 하루 전에 4,025만 6천원을 넣고 다음날 바로 만기죠.
네.
만기날 바로 이자 1,051만 3,920원과 함께 돈을 돌려받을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가 5천만 원이라는 예금자 보호 한도를 넘어가질 않은 거예요. 무려 36개월 동안.
음,
그리고 만기 하루 때 잠깐 넘어간 거죠.
음,
물론 이 선납이연의 위험성은 딱 이거예요. 만기 하루 전에 은행이 망하면 망한다. 근데 그럴 일은 없겠죠, 사실상. 있어도 뉴스가 막 대대적으로 나겠죠.
음.
그럼 그때 안 넣으면 되는 거예요. 안 넣으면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거고.
아, 아,
자, 이렇게 함으로써 신디님은 600 얼마를 받을 때 저는 1000만 원 넘게 받았죠.
오.
이런 식으로 400만 원의 차이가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난 여기에서 조금 의문이 드는 거는 마지막 날 거의 절반의 금액을 거의 또 넣잖아요.
아, 그쵸.
4천 얼마를.
그래, 이런 의문이 들 수가 있어요. 나는 4,500 있다 그랬는데 이미 4,500을 넣어놨는데 갑자기 어디서 4천만 원을 구하냐.
어, 4천 얼마를 또 어떻게 내요? 응, 응,
이제 근데 물론 이 부분은 저는 해보지 않은 부분이에요. 저는 해보지 않은 부분이라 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이거를 다른 선납이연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하고 계세요.
어, 어떡해요?
대출을 받는 거예요. 예적금 담보대출.
후덜덜.
지금 내가 가진 예적금이 있잖아요.
네.
이게 지금 4,499만 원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
어.
근데 보통 예적금 담보대출이 내가 가진 담보의 90%까지 대출이 돼요. 그러면은 지금 이 4,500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거예요.
음,
보통 이걸 받아서 진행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여유자금을 파킹 통장에 넣어놓고 있기 때문에 그 돈으로 저는 하고 있고, 좀 더 안정성을 지향하기 위해서 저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 어쨌든 그렇게 담보대출을 받은 다음에 하루 넣어놓고 다음날 만기가 되면은 바로 갚아버린다.
음. 아.
그러면은 해결.
근데 저 몰라요. 대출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러면은 신용에도 뭔가 대출을 받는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야?
신용이라는 건요, 내가 대출을 받는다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대출을 받고 안 갚았을 때 떨어지는 거지, 대출을 받고 만기 상환을 잘 하잖아요?
어, 그 신용에 문제는 안 생기는 거야?
제가 알기론 그런데 말씀드렸듯이 저는 대출을 안 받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오늘 선납이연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며 어떤 식으로 원리가 되는 건지를 말씀드리는 거라, 그래갖고 제가 선납이연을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를 좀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
어, 음, 음, 음. 뭔가 프로그램이 있네? 근데 이제 좀 뭔가 송님의 설명 들으니까 뭔가 이제 알 것 같아요. 근데 이 계산하는 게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이 수치를 어떻게 계산하고 언제 넣고 몇 월, 몇 년, 몇 월, 며칠에 넣어야 되는지 요 계산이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이 계산이 처음에는 좀 복잡하고 헷갈릴 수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음,
그 날짜를 쭉 뽑고 일수를 그 일수대로 그냥 계산만 하면 돼.
음,
처음에 18개월치, 그 다음에 1개월치, 그 다음에 17개월치 쪼개서 그 숫자만 맞추면 되거든요.
음, 음. 아, 그, 음,
그러니까 앞뒤 숫자는 이미 고정이 돼 있는 거고 중간 숫자만 이제 마지막 만기일에서 빼면 되는 거라 되게 그냥 날짜 계산만 하면 되는 거라 되게 쉽습니다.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걸 맨 처음엔 수기로 계산을 좀 하다가 워낙 번거롭고 또 수기로 하는 건 어쨌든 사람이 실수가 있을 수 수 있으니까 이 컴퓨터는 실수를 안 하거든요.
실수가 있을 수 있지. 음,
그래갖고 저는 이제 그냥 프로그램을 하나 짜놓고 엑셀로 그걸로 저는 돌리고 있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짜놓고 지금 하고 있고, 예를 들어 제가 방금 예를 들었던 1월 1일 날 36개월짜리 제가 236만 8천원짜리 낸다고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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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36만 8천원을 36개월 넣으면 이렇게 딱 나오는데, 이제 만기 일자는 2026년 1월 1일이 되겠죠.
아,
그리고 가입 일수는 36개월이니까 3년 1096일이 될 거고, 만기 누적 지수는 제가 그냥 정한 용어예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36개월이니까 처음 1은 3년, 그 다음 1은 35개월, 이런 식으로 쭉 일자를 곱한 걸 다 더한 수치가 2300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근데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날짜에 따라 달라져요. 2월 1일 날 가입을 한다고 치면은 20이 늘어났죠.
음, 아,
20만큼 더 많이 넣어야 되는 거죠.
아,
그런 식으로 좀 숫자가 달라지고, 1월 1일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가입일 날 4262만 4천원을 납입해야 되고, 중간 납입이라고 하죠.
음, 네.
중간 납입 236만 8천원을 이런 경우에는 2024년 6월 25일 이때 넣으면 된다.
아,
그러니까 이 날짜를 구하는 게 결국 관건이에요. 중간 납입 일자.
아.
왜냐면은 나머지는 그냥 첫날하고 만기 하루 전이거든. 요 날짜만 구하면 되는데 그걸 맞추려고 이 프로그램을 짜놓은 거고.
그럼 나는 가입 날짜를 좀 다르게 해볼까요?
그래요. 언제 해볼래요?
저는 제가 40살이 기대돼요. 저 40살 되려면 몇 년이죠? 26년 5월 30일.
5월 30일?
아, 그러면은 만기 누적 지수는 요 수치가 돼서 좀 더 올라가서 이때 되는구나.
좀 더 올라갔죠? 중간 납입을 1월 13일 날 해야 되게 되는 거죠.
이거 편하다. <laughs>
그래서 지금 저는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짜서 하고 있고, 이거는 선납이연 하는 사람마다 뭐 수기로 하는 사람, 본인 프로그램 짜는 사람, 뭐 여러 형태가 있어요.
되게 편하다. 음.
본인 스타일 따라서.
음. 음, 음.
근데 이런 거는 어쨌든 최소한의 노동이다. 이 정도 노동은 해야 선납이연을 할 수는 있는 거다. 최소한의 이 정도 노동은 해야 수익률이 좀 더 올라간다.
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저는 선납이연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가끔 댓글에 그 선납이연 귀찮게 어떻게 하냐, 맨날 날짜 그거 맞추고 돈 넣고.
음. 음.
되게 간단해요.
음.
저는 그냥 이렇게 제가 가입한 날짜 입력하고 월 불이익 입력하고 가입기간 되면 언제 넣으라고 알람만 맞추면 끝나기 때문에 이거 하나 만들어 놓은 이후로는 노동이라고 들어갈 게 없고, 그래서 되게 편리하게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일단 1차전은 여기까지 하고, 이 선납이연 나머지는 이제 원리는 지금 끝났고, 좀 나머지 선납이연에 대한 좀 잡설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자리를 옮겨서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잡설을 좀 얘기를 해봅시다.
네. 어. 어.
모기 너무 많아.
그래?
오늘은 저희가 치앙마이까지 와서 일본 음식을 먹으러 왔는데 호르몬 나베가 있다고 해서.
네. <laughs> 나베가 아니고요.
아, 나베 아니야?
야끼니쿠. 어.
야끼니쿠라고?
어.
아, 탕이 아니라?
제가 대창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요새 먹방에 대창이 엄청 많이 나오는 거야.
아, 졸로 가자.
그래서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저 통풍인 건 아시죠?
<laughs> 그러면 송님은 드지 마세요. 송님은 그냥 우설 이런 거 먹어.
아무튼 그 야끼니쿠 집은 나중에 이제 태국편에서 얘기하기로 하고, 저희 카페에서 좀 대기 좀 하면서 나머지 잡설 좀 풀어볼 예정입니다.
맞아. 빨리 가자. 행복하다. 먹을 생각하니까 대창 오랜만에.
그냥 가네. 아유 힘들어라.
산뜻한 맞아요?
어.
Now all them girls that got kids go out. Get the babysitter paid and don't go home now. I be known, but don't forget phone calls out. But it goes two ways like a free so out. I was there to get a seat. I was good up in the out. My thoughts are so unique, I may blow now.
짠.
선납이연에 대해 얘기를 좀 해봤는데 이제 나머지 그냥 추가로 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얘기를 좀 드리자면은 오늘 한 거는 이제 615 방식이라고 해요.
네. 응.
그러니까 이제 선납이연 하는 사람들끼리 뭐 단어 용어 이런 걸 만든 게 있더라고요.
아, 어.
이제 615라는 건 처음에 6을 넣고 그 다음 중간에 1, 마지막에 5를 넣는 뭐 그런 걸 615라고 하고, 이제 24개월이 되면 뭐 12, 1, 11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데, 이 615 외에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어요.
1을 넣고? 어. 아.
제가 말씀드렸듯이 615는 그냥 그 정말 최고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고, 내가 예를 들어 지금 돈이 없는데 돈이 조금밖에 없는데 좋은 상품이 나왔다.
음. 음. 음.
그럼 일단 넣어놓는 거야. 통장을 일단 홀드 해놓는 거예요.
아, 통장을 만들어 놓는다고?
그치? 1만 넣어놓고 나머지 나중에 돈이 생겼을 때 돈을 더 추가하는 거죠.
응. 아. 아, 그 수치만 맞추면 되니까.
그쵸? 뭐 지금 1을 넣고 몇 개월 뒤에 뭐 11을 넣든가 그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어.
어.
어쨌든 수치만 맞으면 되니까.
아.
그리고 그런 식으로 뭐 방법은 다양하게 수치를 맞출 수가 있고, 근데 그런 수치 맞추는 게 계산하는 법만 알면 어렵진 않으니까 정말 그런 식으로도 하는 분도 봤어요.
음. 음.
꽤 있는데 한 은행에서 좋은 금리가 나왔을 때 통장을 2개, 3개까지 만드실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야? 아, 그래.
근데 이제 그럴 때 처음에 1년짜리 하나, 2년짜리 하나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야.
음.
그리고 1년짜리는 처음에 615 방식으로 하고 2년짜리는 처음에 1만 넣어놓는 거야. 그 다음에 1년짜리 만기하다 돈을 받으면은 그걸 다시 2년짜리 넣는 거야.
음.
그래갖고 그런 식으로 1년짜리에서 이자 먹고 2년짜리도 이자 먹고, 정말 이율 좋은 은행이 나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도 해요.
아. 와, 이런 세계를 아예 몰랐어. 되게 열심히 하시는구나.
정말 뭐 이거는 무궁무진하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가지고 정말 계산만 잘 맞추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충분히 활용이 여러 군데로 가능하다.
음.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이 선납이연이라는 이게 모든 적금에서 다 활용이 되는 거예요?
그런 건 아니고 선납이연이라는 제도가 있는 적금에서만 돼요.
그게 또 따로 있어?
그건 이제 그 은행의 적금 상품 설명서나 이런 거를 읽어봐야 되는데 그걸 매번 다 읽긴 너무 귀찮잖아.
어. 응, 응,
하고 제가 지금까지 알기로는 제2금융권 있잖아요. 뭐 신협, 새마을금고, 수협, 농협, 저축은행 그런 2금융권에는 웬만하면 다 되는 걸로 알고 있고 1금융권은 안 되는 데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1금융권은 애초에 선납이연을 이용할 게 없는 게 애초에 금리가 낮아서 뭐하러 1금융권을 이용해?
그치, 그치.
지금까지 제가 했던 2금융권들은 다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2금융권의 이런 위험이나 요즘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 거에 대해 묻는 분들이 있는데 1금융권이건 2금융권이건 예금자보호 5천만 원은 똑같아요.
맞아, 맞아. 요새 막, 막, 취소해달라고 막, 어.
저축은행 예금자보호 5천만 원까지 되고, 단 이제 신협이나 뭐 새마을금고 이런 데는 예금자 보호가 아니라 각 중앙회가 있어요.
동이야?
농협중앙회, 새마을금고 중앙회, 신협중앙회.
음,
거기 중앙회에 출연한 기금으로 그 중앙회에서 보장해 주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국가가 보장해 주는 거에 비해서는 좀 이제 믿음이 안 갈 수는 있는데 100% 안전한 건 아닌데 그렇다고 뭐 위험하지도 않다.
조금 위험할 수 있다.
이제 그런 게 정 불안한 분들은 우체국으로 가세요.
아,
우체국은 예금자 보호 한도가 없어요.
어, 그래?
거기는 무제한이에요. 일반 시중은행보단 높을 거고 이율도.
그리고 나는 이게 조금 우려가 되는 게 어쨌든 이 선납이연이라는 시스템을 정상적인 게 아니잖아요.
정규적인 건 아니죠.
어,
근데 어쨌든 그 제도 안에 있는 시스템을 활용하는 거고,
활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지 않을까, 나중에.
뭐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죠.
어떻게 생각,
언젠가 뭐 은행 쪽에서도 이자에 대한 부담이 생길 수 있고 이런 거를 아는 사람이 많아지면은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마음속 깊숙이 하고는 있어요.
음, 음.
그래갖고 사실 이런 거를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싶지 않았는데 요즘은 이제 유튜브나 이런 거 통해서 워낙 이거에 대해 많은 분들이 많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 입 다문다고 뭐 모르는 게 아니라 이제 뭐 나도 말해도 상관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알고 있는 분들도 많구나. 아, 음.
근데 언젠가는 정말 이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하고 그러면은 적금 이율이 낮아진다거나 그냥 뭔가 은행 쪽에서도 대책을 마련하겠죠.
그럴 것 같아. 어쨌든 이게 은행은 달달이 이렇게 내려고 그렇게 만든 건데.
근데 일단 뭐 지금 우리 같은 소시민이 은행의 이자 장사를 걱정해 줄 필요는 없다. 은행도 최선을 다하는 거고 우리도 최선을 다하는 거다. 서로 각자의 위치에 돈을 벌기 위해. 지금 뭐 이렇게 금리 높아진다고 은행이 대출금리만 오지게 높이지 예금금리 많이 안 높여주잖아요.
그건 그래요. 그러니까 내 생각도 나중에는 좀 뭔가 조정이 들어가지 않을까. 진짜 이 선납이연이라는 제도가 정말 지금 듣고 나니까 좀 많이 진짜 안정적인 것 같긴 해요. 그 딱 하루, 그 딱 하루만 잘 피하면은 정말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뭐 이런 것들 정말 예측하기도 쉽지 않고 너무 고위험하잖아요. 근데 요 선납이연은 예금이라는 이 제도 안에서 적금이라는 이 제도 안에서 좀 안전하게 내 자산을 그나마 조금이나마 또 불릴 수 있으니까는
어쨌든 정말 예적금이라는 게 되게 안전한 상품이잖아요.
음,
그거에 대해 위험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분들은 계속 있어도 어쨌든 뭐 주식이나 부동산에 비할 바는 아니란 말이죠.
음,
근데 그런 제도 안에서 정말 아무 위험 없이 기존에 아까 600만 원, 500만 원 벌 거를 1000만 원 넘게 벌게 만들어주는 거니까 파이어족을 하는 입장으로서는 정말 중요한, 알고 있으면 정말 좋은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 늘 말씀드리지만 파이어족의 1번은 뭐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음, 도움이 되는, 절약.
그치, 절약이다. 일단 절약이 우선시 되고 그 뒤에 돈을 버는 게 어떻게 버느냐가 중요한 거지.
음,
근데 이제 2번은 돈을 버는 건데 어떻게 벌어야 된다?
절약.
아니, 돈을 번다고.
아, 돈을 버는데 어떻게 벌어야 되냐니. 그같이 일해야지.
안정적으로 버는 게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laughs> 그 내가 안정적으로 내 자산을 지켜야죠.
어쨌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첫 번째는 절약, 두 번째는 돈을 버는 건데 어떻게 버는 거?
안정적이게 잘 버는 거.
그치. 안정적으로 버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선납이연이라는 거는 파이어족을 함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다른 분들 뭐 주식으로 뭐 부동산으로 몇 억씩 벌고 이래서 예적금으로 해서 뭐 조금 뭐 되게 소소하게 생각할 수 있어.
버는 게 되게 가짜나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부러워하면 안 돼요.
맞아.
남들이 억을 번다, 2억을 번다 아무 상관이 없는 얘기야 나랑. 그냥 내가 얼마를 안 잃었냐가 중요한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남들이 2억 버는 것보다 내가 100만 원 잃는 게 더 뼈아픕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 파이어족은 기본적으로 남들이랑 비교를 하지 마세요.
그냥
남들이 얼마를 벌었는지, 남들이 얼마를 가지고 있는지, 쟤는 어떻게 사는지, 나는 왜 궁상맞은지 이런 거를 한 번이라도 생각하면은 그 사람은 파이어족에 안 맞는 사람이야.
그래, 그 안 맞는 사람과 잘 맞는 사람 그거 언제 해줄 거예요?
그거 이제 정말 이 다음 영상, 바로 다음은 아니고 이제 실내 영상 좀 올리다가 다음 파이어 주제가 그걸로 좀 올릴게요.
어, 다음 파이어족.
항상 그래요. 파이어족이라는 게 뭐 댓글로 욕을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욕을 하는 것도 되게 다양해. 이 지질이 궁상인 놈들, 거지 새끼들, 그렇게까지 아껴 살아서 뭐 할래, 거지라는 분도 있고, 니들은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금수저 아니냐 이런 분들도 있고, 가지각색이야.
<laughs> 어,
너무 다양해.
맞아.
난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냥 다 아픈 분들이라고 좀 보고, 아무튼 다음번에는 이제 어떤 분들이 파이어족에 맞는 좀 생활 라이프와 철학을 가지고 계신 분들인지, 어떤 분들이 파이어족을 하면 좀 더 힘들어지는, 오히려 좋자고 하는 게 파이어족인데 더 힘들어지는 분들인지, 그런 거에 대해 한번 얘기를, 정말 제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어울리는 사람인지? 어, 맞아. 좀 더 불행해.
그냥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이렇게 흘리시면 돼요.
가벼운 마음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시
그러면 오늘도 파이어족 5탄 여러분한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조금이라도 더 버셔서 삼겹살이라도 한번 더 사드시면은 또 그만큼 인생이 풍족해지는 거니까.
맞아요. 저희도 기쁘고.
먹는 게 이 돼지가 행복 아닙니까?
그럼 돼지는 행복이지.
그치.
돼지 이퀄 행복이다.
돼지 이퀄 행복, 추가소득 이퀄 돼지. 곧 추가소득 이퀄 행복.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그러면 안녕. 우리 이제 호르몬 대창 먹으러 가자.
대창 먹으러 갑시다. 그럽시다. 통풍 한번 제대로 걸려봅시다. 또 거기가 맥주가 싸대.
맛있겠다. 대창. 진짜 대창 2년 만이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이 맛이지. 이 맛을 오랜만에 읽어야 진짜. 맛있어. 역시 대창이야.